안녕하세요, 환희입니다. 안녕하세요, 화니 데일리쿡 시간입니다. 예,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죠. 예, 그래서 오늘은 쌀쌀한 날 잘 어울리는 뜨끈한 닭 요리, 따판지입니다. 예, 따판지 중국어죠. 예, 위구르어는 토쿠 코르무스예요. 즉 이 요리는 신장 지역의 음식입니다. 예, 따판은 이거예요. 큰 접시. 그리고 지는 닭개의 중국식 발음이에요. 즉 지역하면은 큰 접시 닭이에요. 요리를 큰 접시 담아냈기 때문에 붙은 이름이라 합니다. 우리나라식으로 치면은 해물 큰 냄비, 딱 그런 느낌. 예, 여기는 토막친 닭하고 감자, 그리고 고추가 들어가요. 그리고 색이 붉고 국물도 있어요. 예, 그래서 비주얼이 정말 익숙합니다. 닭도리탕? 예, 그럼 재료부터 소개할게요. 가장 먼저 닭고기, 감자, 파프리카, 대파, 마늘, 생강, 건고추, 화자오, 팔각, 시나몬, 그리고 월계수잎입니다. 그리고 두반장, 굴소스, 빙탕도 들어갑니다. 참고로 오늘 요리는 인터넷 식재료샵 먹고합시다 함께했습니다. 예, 충북 제천에서 키운 유기농 닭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닭 외에도 양고기라던가 쇠고기, 그리고 이베리코 베어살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자, 그럼 요리 시작! 먼저 파프리카는 반으로 갈라 씨앗을 제거하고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 감자도 마찬가지로 썰어주세요. 대파는 반으로 갈라 편으로 썰어주고 생강은 슬라이스, 마늘은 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닭은 먹기 좋게 토막을 쳐주세요. 그럼 준비 끝! 네, 참 쉽죠? 네, 참고로 이 요리는 신장 지역에서 매우 보편적인 음식이에요. 즉 부재료로 토마토라던가 양파, 당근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감자는 꼭 넣으세요. 그 닭도리탕에서 감자가 포인트잖아요. 네, 이 따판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끓는 물에 닭을 넣어 살짝 데쳐내세요. 건져준 후 팬에 기름을 두르고 빙탕을 넣어 볶습니다. 그냥 백설탕 괜찮습니다. 예, 왜 빙탕을 썼냐면은 그냥 쓰고 싶었어요. 예, 현지에서는 쓰거든요. 색이 변하기 시작하면 닭을 넣어 볶아주세요.
그리고 향신료, 후반장, 굴소스도 넣습니다. 그리고 물이나 육수를 붓고 간장, 잠시 끓여주세요. 굴소스는 선택이에요. 근데 넣는 편이 더 맛있습니다. 국물이 살짝 걸쭉해지면 파프리카 고추를 넣고 조미료 약간, 후추 약간 섞어준 후 그릇에 담습니다. 장식을 해주면 따판지 완성! 이렇게 따판지가 다 완성됐습니다. 이야!
예, 보시면은 말 그대로 따판지예요. 근데 비주얼이 정말 익숙해요. 뭔가 그 닭도리탕, 즉 닭볶음탕 비주얼인데요. 향이 달라요, 향이. 예, 일단 음식을 마시니까 먹어봐야죠. 아, 여기다 고수를 올렸는데 이렇게 치웠어요. 예, 식구들 중에서 고수를 먹는 사람이 저밖에 없습니다. 고추하고 감자하고 닭고기. 비주얼은 닭도리탕인데 맛은 전혀 닭도리탕이 아닙니다. 정확한 맛의 표현은 마라샹궈 소스로다가 닭도리탕을 만든 것 같은 딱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맛있어요. 약간 매콤하면서 향도 나고. 자, 이거는 피따이멘. 면을 먹고 닭고기, 그리고 피망. 마지막으로 감자. 맛있어요. Good! 예, 이렇게 오늘도 식사 끝. 예, 참 쉽죠? 그냥 위구르풍 닭도리탕이라고 보시면 돼요. 두반장을 고추장으로 대체하고 화저, 팔각 이런 향신료를 빼버리면은 그냥 영락없이 닭도리탕이 돼요. 뭐 진짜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음식은 사천 지역 사람들이 신장으로 이주해서 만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반장도 쓰고 화저도 넣고 그런 것 같아요. 예, 아시죠? 사천 요리 특유의 마라 베이스. 예, 물론 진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음식은 피따이멘이라고 하는 국수랑 같이 먹어요. 그 혁대를 닮아가지고 붙은 이름인데 우리나라의 칼국수보다 좀 더 넓은 면이에요. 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이상 환희의 먹고합시다의 콜라보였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